안녕하세요. 오베르뉴 크로나입니다. 현재 마이크 테스트 중인 제품은 사운드피츠의 블루투스 이어폰 Capsule3 Pro Plus 모델인데요. 현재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해 녹음을 진행 중이며 서브폰과 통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주변에는 선풍기를 틀어 약 사십오 데시벨 정도의 소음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각 earbud를 양쪽 귀에 착용한 채 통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스테레오 모드로 연결 후 오른쪽 유닛은 귀에 착용한 채 왼쪽 유닛을 입 앞에 대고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이번엔 오른쪽 유닛입니다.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